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조울증약을 끊는 방법에 대해 문의를 주셨군요. 조울증 치료를 받고 계시니 조울증이 어떤 질환인지를 잘 이해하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조울증은 뇌 기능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약물 치료를 포함한 신경학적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병세가 심하지 않은 초기의 조울증, 2형 양극성 장애, 순환성 장애의 경우에는 한약만으로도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한약은 정신과약에 비해 부작용이 적고 치료를 중단하였을 때 증상이 다시 심해지는 반동현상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환청, 망상 등과 같은 정신병적 증상을 동반하는 제1형 양극성 장애나 자살사고 및 자살행동 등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정신과약을 함께 복용하면서 치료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치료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복용하고 계신 정신과약을 함부로 중단했을 때는 증상이 다시 악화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료진의 조언과 도움하에 약을 줄이거나 끊어야 합니다. 아울러 정신과약을 줄이거나 끊고자 할 때 한방치료를 병행하는 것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만 약을 줄이는 속도는 환자의 체질과 증상의 심각도, 약물에 대한 신체적, 심리적 의존성 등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정신과 약을 끊을 때는 욕심을 내고 무리하게 빨리 끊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반드시 천천히 안전하게 한 번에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조울증을 치료할 때 심장의 정기와 정혈을 보충하고 심과 간에 쌓인 담화를 제거하여 심신을 안정시키는 한약을 복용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한약은 정신과약의 복용량과 복용기간뿐만 아니라 부작용을 줄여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한의원에 일주일에 1회 정도 방문하여 약침, 전침, 추나요법, 자기조절훈련, 인지행동치료 등을 병행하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